포트폴리오를 준비 잘 하셔야 되는데 일단 뭐 되게 당연한 얘기인데 잘할 수 있는 거를 지원 분야에 집중해서 보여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캐릭터 아티스트 저기 원화가 지원하는데 캐릭터도 있고 배경도 있고 쓰리디 모델링도 있고 애니메이션도 있고 너무 많은 거야. 그런 것보다는 내가 캐릭터 아티스트를 하고 싶으면 캐릭터를 많이 그려서 이렇게 넣는 게 더 효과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뭐 좋은 포트폴리오, 안 좋은 포트폴리오 이렇게 써봤는데 어, 일단은 어, 요즘에는 그 되게 생각을 어떻게 하고 이거를 만들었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내가 이런 작업 과정 같은 거를 보여주면서 내가 이런 이런 과정으로 이런 결과를 도출해냈어요 라는 것을 보여주는 뭐 스케치 같은 걸 넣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했듯이 직군에 맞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좀 넣어주면 좋아요. 신입을 이렇게 뽑아서 키우면서 쓴다라는 개념이 거의 없어졌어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업계가 굉장히 빨리 변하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가 얼마나 길게 갈지를 몰라요. 되게 바뀌는 경우도 많고, 그 다음에 새로운 기술들을 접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요구하는 기대치가 사실 좀 높습니다. 물론 조금 약간의 이제 시행착오나 조금 약간의 quality up을 하는 거를 봐줄 수는 있는데 되게 막 기초부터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몇 년씩 이끌어주지는 않아요. 그냥 좀, 예, 솔직히 현실적으로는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그런 보는 우아하는 것들까지는 아니더라도 그거에 가깝게 갈 수 있도록 그리는 게, 예, 취업으로 갈.
어떻게 해야 알지 몰라. 웃지 않아도 아름다워. 바라만 봐도 너무 좋아 죽겠네. Oh, yeah.
코를 골아도 듣기 좋아. 냄새가 나도 향기로워. 쉬질 않아도 너무 빛이 나서 죽겠네. Yeah.